한국 신혼부부를 산동성 쪽의 어느 해안가 마을에서 만나서 우연히 만나서 그분들이 주신 삼십만 원 그 돈으로 배를 사셨고 그 배로 노저오시면서 지금 한국으로 오실 생각하신 거예요.
응. 만나서, 예, 그렇죠. 응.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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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니까 기적은 아닌데, 아, 내가 생각하는 거는 그때도 그 뭐 바람이 이 날리는 그 비닐, 그 비닐을 그냥 뭐 나도 무슨 생각에 그때는 그 비 오면 그 뒤집어 쓰려고 하던 그런 비닐인데 일단 소금하고 물을 내가 안 가지고 떠난 거예요.
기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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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응? 근데 세상에 바닷물을 먹고 살았다는 사람을 저는 어, 에, 있을 수가 없고 물 없이 살았다는 사람도 에?
본 적, 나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그렇죠.
근데 이 밤에 춥고 첫날은 갈증은 나는데 보니까 비닐 그 이렇게 폭패인데 물이 고인 게 한 반 컵 정도 종이컵으로.
음. 비닐을 준비했던 그 비닐 속에, 아이고야.
예, 그 짬에. 예. 아, 이거 비닐 펴면 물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 그 이슬을 받는데 처음으로 그때 야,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오존물이라도 주는구나.
아이고야.
예?
아.
실제로 혼자 온 건 아니고 뭐 새도 그 먹이를 주면 그 빵 부스러기라 어, 잘 먹으면서 하루 종일 새하고도 같이 뭐 대화할 사람이 없으니까.
음, 음.
예.
넣어줘오면서.
그렇게 해서 유월 이십오일 날 이 지금의 안면도, 예, 거기 올라와서 어민들을 찾아가지고 여기 안전부가 어디에 있냐니까 저짝 가보라 이짝 가보라.
안전부로 하셨습니까?
어, 그렇지. 안전부 그거는 아니 정식 용어는 뭐, 어, 그러니까 안전부가 어디 있냐고 하면 뭐 이짝 가라 이짝 가라 한 일곱 시간 동안 돌아다닌 거예요.
경찰서라는 그 명칭을 몰라서. 모르고. 그러면 지금 중국의 산동성 어느 해변가에서 출발을 해서 얼마 만에 한국으로 도착했어요?
응. 십팔 일
십팔 일 만에 어디를 도착했습니까?
태안 안면도.
난 어떡하냐.
응. 그래서 거기 들어왔는데 해양파출소라는 간판이 있더라고.
음. 아.
응. 그래 거기 또 들어가니까 어떻게 왔냐고.
아니 그러면 음. 아예 그냥 거기서 해안 경찰도 본 사람이 없이 자발적으로 배에서 내려서 육지로 해서 파출소까지 들어갔습니까?
그렇죠.
뻥 뚫렸네요, 완전.
응. 그래가지고 이 어떻게 어디서 왔나 그러니까 조선에서 왔다고 하니까 조선에서 뭘 하러 왔냐고.
어?
응?
어머.
그게 내가 투항하러 왔다고. 그 지금은 자수지만 그때는 어, 어, 북한 말로 투항이니까.
어. 어. 투항이. 북한에서 투항이다.
응?
어, 예.
그 뭘 왜 투항하냐고.
어.
그러니까 아, 이 사람들 내가 잘못 들어왔나. 응? 그 다음에 그 어떻게 왔냐고. 아, 쪽배 타고 왔다고.
아.
응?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북한에서 온 줄 알았네요.
온 줄 알고 자기네가 바다에서 나를 잡은 걸로 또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사실은 원래는 해안 경찰에 잡혔어야 되는데 안 잡히고 육지로 들어가서 파출소에서 자발적으로 들어가서 투항이라고 자수라고 얘기를 했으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기네가 처벌이 두려우니까 나를 바다에서 잡은 걸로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는
어. 지금 근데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습니까?
아 지금은 괜찮아. 다 지나간.
아, 그렇죠.
예.
예.
그러고 예.
예.
그 다음엔 뭐 국정원에 들어갔다가 서울구치소도 가보고 예.
음. 어머, 왜?
그냥 간첩이라고.
어, 들어오자마자 간첩으로 또 됐습니까?
예.
하, 어떻게 인생이 이렇게 파란만장하셔.
그, 그러니까 간첩이 아니라니까 그 다음엔 또 중국 사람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북한 사람이 여기 치고 들어왔다 그러면 자기네가 처벌 수위가 더 높으니까. 예. 그러니까 중국 사람이 밀항으로 돈벌이 온 걸로 그렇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때만 해도 구십오 년도 때였으니까 지금만큼 이렇게 탈북자들에 대한 뭐 대우라든지 아무튼 그 생각이라든지 그런 게 없었으니까 그냥 우리 대한민국 측에서도 처벌이 먼저 두려워서 북한 사람인 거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좀 엮을 때였네요.
예, 예. 네, 그런, 예. 없었죠. 예. 음. 그렇죠. 예. 제가 그때 나는 간첩도 아니고 중국인도 아니다.
아,
그걸 서울 고등법원에다 소송을 걸었는데 좀 변호사라고 할까?
아이고야.
그쪽 측에서 요구하는 건 그럼 북한에 가서 탕증을 복사해 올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그럼 북한에 갔다 오는 통행증을 좀 해달라. 예?
아하.
그러니까 말 같지 않은 소리, 판사 당신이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지 않냐.
아,
예? 그리고 암만 내가 폐쇄된 북한 땅에서 살아서도 고향은 고향이고 내가 왜 이 북한 사람이 아닌 중국인이 돼야 되고 간첩 아닌 간첩으로 돼야.
그렇지. 음. 그렇지.
예?
음, 속상했겠다.
그러면서 예, 실제로 좀 또 더 안 좋은 그걸 겪다 보니까 일본까지 또 가게 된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일본을 가시기 전에 우리 대한민국에 오셔서 지금 간첩 혐의도 받으셨다 했잖아요.
예. 예.
실제로 구치소 가서 얼마나 살았습니까?
삼 년.
삼 년을 살다가 나오셨어요?
어, 살기는 이 년 살고 일 년은 병보석으로.
어.
그때만 해도
어떡하냐. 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당시에.
그, 그래도 그때 이, 여기 김만철 씨 그 막내 사위 한영수라고 구치소도 찾아오고.
음. 음. 네, 네. 음.
근데 그, 그 양반도 함흥 사람이고 나도 하, 함흥에 있어서 뻔한 걸 가지고.
음. 음. 그러면은 아, 진짜 제가 이렇게 탈북 스토리를 정말 많이 들었지만 우리 선생님처럼 이렇게 정말 파란만장한 스토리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음, 음,
보통의 우리 탈북민들은 대한민국 와서 다 환영을 받고 대우도 받고 그랬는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찌하다 보니까 아, 자발적으로 파출소를 음.
음.
들어간 것 때문에 간첩 혐의도 받으셨고 하셨는데 또 시기 잘못 만난 것도 있고 옛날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생각하는 게, 아, 분단의 비극이 이런 거구나.
네. 음. 음, 그렇죠.
응? 그러니까 남북한의 장벽이 어느 만큼 높고 심지어 일본에까지 가서 일본 오무라 수용소라는 데 가서도 제가 이 년을 또 살았어요.
음. 왜요?
여기서 국제간첩으로 공문을 보내가지고 그때 저를 도와줬던 분이 김수환 추기경하고 남북하나재단 이사장 하던 김일주, 김일주 이사장이 그 양반이 간첩이 아니다.
음. 음. 네. 음.
응? 그래가지고 서울구치소 소장님한테 그때 음. 당시에 감사했던 게 김용화 씨는 여기서 나를 만나는 게 아니고 텔레비에서 환영받으며 만날 사람이 왜 여기에 있냐고.
아.
구치소 소장이 그 내용을 알고서는 이 사람을 여기 두면 안 된다.
아.
응?
음.
그렇게 해가지고 법무부하고 어떻게 했는지 그 다음에 좋은 데를 보낸다고 하더니 동대문 희경동에 있는 외국인 수용소로 또 보내는 거예요. 근데 가장 저한테 좀 이상하게 놀았던 사람, 그 목사가 됐지만 아직도 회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에서는 다 용서해도 한 사람만 아직 장로의 탈을 쓰고 제가 그때 맞아서 이빨 다 나간 거예요.
정말로요?
음, 그, 이,
아. 아.
지금 그 양반이 탈북자 사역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최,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당시에 그 국정원에서 많이 구타를 당하셔서 그렇게 입 치아 다 나가고.
어. 그렇지. 어. 제가 탈북은 팔십팔 년도에 해도 대한민국 국회에서 국적 받은 거는 저밖에 없고 남산에서 그것도.
음. 그러면 국회에서 인정을 받고 국적을 받으셨네요.
그렇죠.
야.
그리고 저는 지금 신분은 탈북자로 돼 있는 게 아니고 본적은 용산으로 돼 있고.
어.
<laughs> 그러니까 응? 응?
그러면은 선생님, 팔십팔 년도에 북한을 떠나서 중국에서 라오스에서 베트남에서 이렇게 고생하면서 감옥 생활도 하시면서 하다가 구십오 년도에 대한민국으로 입국하셔서 입국 절차에 의해서 탈북민에서 한국 국민이라는 것도 인정을 못 받고 또 간첩 혐의를 받아서 삼 년을 구치소 생활을 하다가 결국엔 구십팔 년도에 국회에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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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그때 안, 이 구십팔 년도에 해결이 안 돼가지고 일본으로 밀항한 거예요.
어, 풀려나오기, 병보석으로 풀려났네.
나와서. 어.
나와서 일본으로 밀항을 해서
어. 일본에서 국적을 주겠다고, 영주권을 주겠다고 할 때 한국 뭐 장관이 국제간첩으로 일본 법무대신한테 공문을 또 보낸 거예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뭐 일본도 간첩이라고 하니까 묻지 않고 이제 아시아 사 대 감옥 중에 하나인 나가사키 오무라 수용소에 그래서 또 재패 들어간 거예요.
몇 년 살았습니까?
이 년.
지금은 옛말이고 후회는 안 해요.
음. 음.
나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뒤에 오는 사람들이 희망이 있지 않을까.
음. 그렇죠.
예, 그러고, 예, 그러고 지금도 제가 비보 탈북자, 그다음 무연고, 그다음에 여기 화교 출신, 이 버림받는 사람 지금도 열한 명을 데리고 있는데 국적 없는 사람.
예, 예. 많이 개선됐겠죠. 음. 음.
예, 그때부터 중국의 그 탈북민 피난처도 두세 개를 운영하게끔 막 하고, 아직까지 중국에서 떠돌이하는 탈북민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 터전이 좀 더 활성화되기를 바랄 수 있는 데까지 왔다고 보-, 보기 때문에 후회는 안 해요.
아이고. 하면서. 음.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면 우리 탈북민들을 구출하는 데 있어서 제일 앞장서신 분이시네. 그때부터 이제 탈북민 구출도 돕고, 음, 우리 선생님 이야기 듣다 보니까 저도 너무 막 이렇게 눈물도 나오고 아무튼 그런데 그래도 뭐 안 좋은 일도 있긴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현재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고 계시잖아요.
예, 예. 이천 년도부터 지금. 그렇죠. 예.
우리는 다 우리 국정원에서부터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정을 받거든요.
음.
아까 우리 선생님께서는 국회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정을 받았다 하셨는데 처음 국회에서 이렇게 신분을 가졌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예, 예. 음. 예.
음.
그러니까 북한을 떠나서 만 십사 년 만에, 예.
음.
다른 탈북자들은 그런 걸 겪지 않았을 거지만, 야, 내가 이 내 민족, 내가 이 탈북자라는 인정을 받기까지 십사 년, 예.
그치, 네. 음.
너무도 험난한 길을 왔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당시 이회창 전 총재한테 두 번 다시 나 같은 사람을 좀 만들지 않으면 좋지 않을까.
그렇지. 음.
저는 그래요. 탈북자라는 자체가 우리 민족이 만들어준 비극이지 누가 탈북자가 되고파서 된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저는 그래. 탈북자는 애국자 중에 애국자로 봐야 된다. 예? 이제 앞으로 탈북자나 탈북자 가족이 있음으로 해서 북한에서는 그 가족이 전쟁 나도 가족은 절대로 여기다 총부리를 안 댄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소중한 밑거름들인데 지금 가장 무서운 효력을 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봐야 되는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귀찮은 존재로 바라보는 그 시각이, 예?
네, 네. 음.
좀 많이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뭐 저도 이렇게 주변에서 보면은 사실 그런 이야기가 있듯이 뭐 내 대접은 내가 받는다라는 말도 하잖아요. 뭐 다 그렇지는 않고 사람 사는 세상이다 보니까 정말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이 있는데 그래도 안 좋게 보는 사람보다도 다행인 거는 좋게 보시는 분들이 또 많다라는 것이 우리한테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laughs> 어, 우리 선생님께서 정말 하기 힘들었던 이야기, 옛날 이야기는 해도 하셨, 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긴 이야기 실제로 몇 개 나라 감옥을 돌다 보니까 지금도 저는 뒤돌아 내 죄가 과연 뭐가 죄가 될까?
음,
응?
중국에서, 베트남에서, 라오스에서, 심지어 대한민국 와서 일본에 가서까지도 국제간첩으로, 예, 대한민국 감옥은 한 삼 년 사셨고 다섯 개 나라의 감옥을 돌고 도시다가 북한을 떠나서 근 십사 년 만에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정을 받으셔서 그래도 얼마나 큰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응. 그렇죠. 예, 그래도 지금은 어쨌든 나는 영원히 변할 수 없는 우리 조선 사람이지 중국 사람이 되고파도 될 수가 없는 거고 일본 놈 사람이 될 수도 없는 거고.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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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간절하게 호소하고 싶은 거는 중국에서 일 년 살던 십 년 살던 지금도 저렇게 떠돌이하며 팔려다니는 그런 사람들, 이게 나라 없던 시절에 종군 위안부는 지금 없어져 간다고 하는데 새로 생기는 그 위안부보다 더 처참한 사람들을 우리가 칠십 년 후에 또 떠들려고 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손잡아주면 이 사람들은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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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북민. 음, 안타깝죠.
예,
맞습니다. 어, 그래, 우리 선생님께서 그러면은 대한민국 오셔서 좋은 추억은 없습니까? 살면서?
좋은 추억도 많지요. 네?
예, 어떤 게 제일 좋았습니까?
예. 나 같은 사람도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구나.
응. 응. 아하, 네.
예? 그리고 강화도에서 쌀 보내기를 한 오 년 정도 이 페트병 시작을 제가 했는데, 예, 예.
아하. 네네. 예, 바다에다 페트병에서 쌀을 넣어서 북한으로 또 내려보내는 거.
근데 그, 그것도 오 년 하면서 북한 주민들을, 예, 우리 같이 힘을 합하면 사랑할 수 있구나.
어.
예?
아, 음.
그렇게 해서 그 쌀을 먹은 사람은 반드시 언젠가는 우리 편이 되, 예, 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 이 모든 게 이 어렵고 없어도 우리 대한민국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같이 힘을 합해서 오늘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치. 그렇죠, 그렇죠.
예.